이사야 23장 우리 한 절씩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두로에 관한 경고라. 다시스의 배들아, 너희는 슬피 부르짖을지어다. 두로가 황무하며 집이 없고 들어갈 곳도 없음이요 이 소식이 깃딤 땅에서부터 그들에게 전파되었음이라. 바다에 왕래하는 시돈 상인들로 말미암아 부유하게 된 너희 해변 주민들아, 잠잠하라. 시홀의 곡식 곧 나일의 추수를 큰 물로 수송하여 들였으니 열국의 시장이 되었도다. 시돈이여, 너는 부끄러워할지어다. 대저 바다 곧 바다의 요새가 말하기를 나는 산고를 겪지 못하였으며 출산하지 못하였으며 청년들을 양육하지도 못하였으며 처녀들을 생육하지도 못하였다 하였음이라. 그 소식이 애굽에 이르면 그들이 두로의 소식으로 말미암아 고통받으리로다. 너희는 다시스로 건너갈지어다. 해변 주민아, 너희는 슬피 부르짖을지어다. 이것이 옛날에 건설된 너희 희락의 성 곧 그 백성이 자기 발로 먼 지방까지 가서 머물던 성읍이냐? 면류관을 씌우던 자여, 그 상인들은 고관들이요 그 무역상들은 세상의 존귀한 자들이 떠는 두로에 대하여 누가 이 일을 정하였느냐? 만군의 여호와께서 그것을 정하신 것이라. 모든 누리던 영화를 욕되게 하시며 세상의 모든 교만한 자가 멸시를 받게 하려 하심이라. 딸 다시스여, 나일같이 너희 땅에 넘칠지어다. 너를 속박함이 다시는 없으리라. 여호와께서 바다 위에 그의 손을 펴사 열방을 흔드시며 여호와께서 가나안을 대하여 명령을 내려 그 견고한 성들을 무너뜨리게 하시고 이르시되 너 학대받은 처녀 딸 시돈아, 네게 다시는 희락이 없으리니 일어나 깃딤으로 건너가라. 거기에서도 네가 평안을 얻지 못하리라 하셨느니라. 갈대 사람의 땅을 보라. 그 백성이 없어졌나니 곧 앗수르 사람이 그곳을 덤짐승이 사는 곳이 되게 하였으되 그들이 망대를 세우고 궁지를 헐어 황무하게 하였느니라. 다시스의 배들아, 너희는 슬피 부르짖으라. 너희의 견고한 성이 파괴되었느니라. 그날부터 두로가 한 왕의 연한같이 70년 동안 잊어버린 바 되었다가 70년이 찬 후에 두로는 기생의 노래같이 될 것이라. 잊어버린 바 되었던 너 음녀여, 수금을 가지고 성읍에 두루 다니며 기묘한 곡조로 많은 노래를 불러서 너를 다시 기억하게 하라 하였느니라.
70년이 찬 후에 여호와께서 두로를 돌보시리니 그가 다시 값을 받고 지면에 있는 열방과 음란을 행할 것이며 그 무익한 것과 이익을 거룩히 여호와께 돌리고 간직하거나 쌓아두지 아니하리니 그 무익한 것이 여호와 앞에 사는 자가 배불려 먹을 양식 잘 입을 옷감이 되리라. 아멘. 우리 이사야 3장부터 오늘 23장까지 이방 나라의 심판에 대한 경고의 말씀이 계속 기록되어 있는데, 오늘 23장은 이방 나라의 마지막 나라의 두로와 시돈에 대해서 지금 심판을 경고하고 있는 말씀입니다. 우리가 말씀 계속 보고 있지만 하나님은 이스라엘 나라의 하나님만이 아니라 모든 나라의 하나님이시라는 말씀을 계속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만 생각하시고 이스라엘만 축복하시면 될 텐데 왜 그러면 이방 나라들까지 다 심판을 경고하게 하시느냐? 그 하나님은 원래 창조 때부터 한 민족을 선택하신 것이 아니라 모든 민족을 선택하시고 모든 나라를 구원하기를 원하십니다. 그래서 성경의 전체 주제 요절은 요한복음 3장 16절 말씀, 하나님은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저를 멸망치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이 성경에 창세기부터 요한계시록까지 계속 흐르는 구원의 요절입니다. 이게 하나님 마음이고 하나님의 생각입니다. 그렇다면 오늘 우리가 신앙생활 하면서 우리 삶의 자리가 이런 하나님의 시각과 하나님 마음을 가지셔야 됩니다. 내 마음에 드는 사람만, 내가 생각하는 사람만 구원받는 것이 아니라 내가 생각이 다르고 내 마음이 다르고 모습이 다르다 할지라도 하나님은 모든 민족을 사랑하신다는 것. 그래서 여러분 미국 땅에 살면서 이 세상 모든 나라 가운데 가장 많은 민족이 모인 것이 미국입니다. 그리고 실질적으로 우리가 옆에 같이 이렇게 부딪히며 함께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세상 모든 사람들은 미국은 기회의 땅이다, 자유하는 땅이다, 축복의 땅이다, 그렇게 일반적으로 이야기하잖아요. 그래서 뭘 지금 하나님께서 이 미국을 통해서 보여주고 계십니까? 그것은 하나님께서 이 미국을 들어서 온 세상을 구원하기를 원하신다는 뜻입니다. 모든 민족을 구원하시기 원하셔서 하나님은 이 미국을 축복하시고 미국 땅을 인도하십니다.
그런데 이 미국 땅이 그렇게 축복받은 땅인데 어떻습니까? 점점 점점 하나님 뜻을 멀리하게 되고 점점점 멀어져 가는 것을 같이 보입니다. 그런데 한 가지 희망인 사실은 미국 교회가 물론 무너진 것도 많지만 굉장히 열심히 하고 보수적인 교회가 엄청 많습니다. 그리고 그 보수적인 교회들이 굉장히 큰 교회들이 많습니다. 일반적으로 이 남부 지역, 애틀란타로부터 해서 저 텍사스 이 지역을 남부 보수 벨트 지역을 합니다. 종교적인. 여러분 그곳을 쭉 이렇게 다녀보면 참 놀랍게도 그 보수적인 교회, 복음주의 교회들이 엄청 큰 교회들이 많아요. 제가 있었던 그 휴스턴도 굉장히 큰 교회들이 많습니다. 10,000명 이상 되는 교회들이 얼마나 많은지 몰라요. 대단한 교회들이 참 많습니다. 왜 그렇게 하느냐? 아직도 미국은 희망이 있다는 거예요. 왜 그렇게 축복하시느냐? 이 마지막 때에 하나님께서 이 미국을 통해서 온 세계를 아직도 구원하기를 원하십니다. 근데 중요한 건 오늘 이사야 23장에 이 두로라는 나라가 여러분 기억나지 않습니까? 다윗 때, 솔로몬 때에 성전을 건축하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두로를 사용하셨습니다. 이스라엘 땅에는 없는 그런 재료들을 이 두로 지역을 통해서 하나님 제공하게 하셔서 결국은 성전 건축에 가장 협력한 공을 세운 나라가 바로 이 두로입니다. 그런데 이 두로가 바로 그 축복한 땅입니다. 왜 그렇게 하나님께서 축복하셨냐? 이스라엘을, 남유다를 도우기 위해서 하나님이 세웠다는 땅입니다. 그런데 일반적으로 이 바빌론 하면 지상나라의 하나의 큰 권력의 중심이라 하면 이 두로와 시돈은 해상 세력의 한 큰 축의 중심의 세력의 중심의 세력의 나라입니다. 그런데 이 두로와 시돈에 대해서 심판을 지금 경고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그렇게 축복한 이 두로와 시돈이 결국 무슨 중심이 되냐면 해상 세력의 물질 중심뿐만 아니고 우상 세력의 중심의 세력이 나타납니다. 여러분, 북이스라엘의 바알을 섬기고 바알을 세운 가장 중심적인 나라가 어떤 인물이냐면 이세벨입니다. 이세벨, 그 악녀, 일반적으로 악녀라고 합니다. 이세벨 때문에 북이스라엘이 바알이 들어오게 되고 바알이 통해서 이 북이스라엘 망하게 되는데 이 이세벨 출신이 어디냐면 두로입니다.
그만큼 두로가 해상 세력에 물질적으로 축복받은 반면에 이런 우상을 섬기는 그런 기가 막힌 모습이 되어집니다. 그런데 이 두로가 물질뿐만 아니라 우상을 이 북이스라엘의 남유다에 유입하게 영향을 주어서 이 북이스라엘 망하게 된 원인도 남유다가 망하게 된 원인도 이런 원인이 됐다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이 두로와 시돈을 이 바벨론 앗수르를 통해서 멸망을 시킵니다. 그런데 완전히 멸망시키지 않고 오늘 이런 말씀 후반절에 15절 16절 말씀 보면 70년이라는 단어가 나옵니다. 70년을 역사를 통해서 없어지게 만듭니다. 그런데 70년 후에 다시 또 회복시키십니다. 근데 왜 회복시키느냐? 이건 남유다가 이 바벨론 통해서 포로로 잡혀가서 70년 동안 있다가 다시 돌아오는데, 다시 돌아와서 그 폐허 땅에서 회복하게 되는데 이 남유다 스스로는 일어날 힘이 없습니다. 근데 놀랍게도 하나님이 두로를 통해 가지고 남유다 회복하는데 또 공헌하게 만듭니다. 결국 무슨 말씀이냐면 이 두로가 결국은 하나님을 선택한 나라, 이 북이스라엘 남유다를 끝까지 보호하고 축복의 통로, 구원의 통로를 만들게 하신다는 사실입니다. 오늘 이 말씀 보면서 참 우리가 생각할 것은 하나님께서 생각하는 마음과 그리고 그 생각은 참 무궁무진하다는 것, 놀랍다는 것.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 믿으면서 우리가 하나님의 생각과 마음을 좀 품었으면 좋겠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은 제가 서두에 말씀드렸듯이 어떤 특별한 사람만 사랑하는 것이 아니라 모든 사람을 다 사랑하신다는 뜻이에요. 오늘 우리가 계속 열 나라의 그 이방 나라의 멸망에 대한 심판의 경고를 말씀하고 있지만 오늘 이 두로 제일 마지막에 지금 심판을 경고하고 있습니다. 제일 먼저 경고해야 되는데 제일 마지막에 경고했다는 뜻입니다. 무슨 뜻이겠어요? 나는 아니겠지, 우리는 아니겠지, 우리나라는 아니겠지 하고 생각할 수 있죠. 그런데 누구든지 피할 곳이 없다는 거예요. 그런데 반면에 우리가 생각하는 것은 누구든지 하나님을 사랑하신다는 거예요. 그런데 그 사랑하시는 자는 누구냐? 하나님 똑같이 사랑하시는데 그 사랑받을 때에 회개하고 하나님 앞에 돌아오면 하나님 반드시 구원하신다는 것. 그것이 하나님 생각과 마음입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사람을 바라보며 세상을 바라볼 때, 교회를 바라볼 때 누구든지 회개하고 돌아오면 우리는 다 받으셔야 돼요.
우리 교회가 할 일이 바로 그것입니다. 누구만 우리 교회에 들어온다. 그게 어디 교회가 있습니까? 물론 지금까지 역사적으로 보면 우리는 도저히 용서할 수 없고 우리 생각을 받아들일 수 없는 부분도 있을 수 있습니다. 물론 어떻게 보면 당연할지도 모릅니다. 그들이 한 일이 어떤 일을 했는데 어떻게 그것이 있을 수 있냐고 그럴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만약에 하나님 마음이 만약에 왜곡되게 편벽되게만 그런 마음을 갖고 계신다면 과연 오늘 내가 그런 하나님께 축복받을 사랑받을 대상이 될 수 있느냐? 한번 생각해 봐야 하지 않겠습니까? 근데 하나님 마음은 누구든지 회개하기만 하면 하나님을 사랑하시고 받아주신다는 것. 그런 축복이라면 오늘 우리 교회가 이 마지막 때에 모든 사람을 받아들이고 모든 사람이 함께 신앙생활하면서 함께 예배드리고 그리고 마지막까지 천국까지 함께 갈 수 있는 그런 교회. 그래서 뉴져지연합장로교회는 정말 천국까지 갈 수 있는 교회다. 좀 이런 <laughs> 교회 이러면 그래도 뉴져지연합장로교회 소망 있는 교회다. 그게 바로 누구를 통해 역사하시느냐? 오늘 여러분을 통해서 역사하기를 원하십니다. 그런 교회, 우리 교회 될 줄 믿습니다. 다 같이 주기도를 하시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